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재수사 중인 검찰 수사팀이 김건희 여사의 육성이 담긴 녹음 파일을 확보했습니다. 주식 매매 수익의 구체적 배분 비율 등이 대화에서 거론된 걸로 전해집니다. 검찰은 김 여사 측에 다음 주까지는 소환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. 병원에 입원한 김 여사 측은 불응 입장으로 전해졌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재수사 중인 검찰 수사팀이 김건희 여사의 육성이 담긴 녹음 파일을 확보했습니다. 최근 김 여사가 거래한 증권사 지점 압수수색에서 김 여사와 직원 간 대화 녹음 파일을 대거 찾은 겁니다. 수사팀은 이 파일에 김 여사가 주가 조작을 알고 있었다고 볼 정황이 담겼다고 보고 있습니다. 주식 매매 수익의 구체적 배분 비율 등이 대화에서 거론된 걸로 전해집니다. 또 이 대화가 검찰이 과거 확보한 김건희 엑셀 파일이 시세조종 증거인지 판단하는데도 의미 있는 자료라는 게 검찰 판단입니다. 김 여사의 두 개 계좌 주식 잔고와 인출 내역이 정리된 이 엑셀 파일은 그동안 누가 어떤 목적으로 작성했는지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 검찰은 김 여사 측에 다음 주까지는 소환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. 병원에 입원한 김 여사 측은 불응 입장으로 전해졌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신속한 수사를 압박했습니다.
지금이라도 제대로 정신 차리고 하면 오늘 당장이라도 소환하고 구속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.
박지원 의원도 검찰의 통화 녹음 파일 확보가 늦은 걸 두고 이러니 국민이 검찰을 어떻게 믿느냐고 비판했습니다. 검찰이 김 여사 소환 조사 없이 특검 수사 개시 전 기소할 가능성도 거론되는 가운데 오늘 민중기 특별검사가 김 여사 관련 수사를 맡은 서울고검 수뇌부와의 면담에서 어떤 입장을 전했는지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